샬롬. 샬롬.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삼월의 마지막 주일에 봄날이라는 것을 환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물가에 심어진 나무들의 축복이 어떤 것인지를 보게 됩니다. 아마 받은 사람도 있고 안 받은 사람도 있겠지만 내가 찰스강을 이렇게 산책하다가 아주 나무 잎 하나 없는 앙상한 큰 나무 하나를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낸 것을 있습니다. 보게 되면 죽은 나무 같아요. 아주 큰 나무는 큰데 잎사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경험적으로 압니다. 앞으로 이, 삼 주 후게 되면 언제 저렇게 앙상할 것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잎들이 나게 되고 무성하게 됩니다. 이유가 뭐겠냐면 그 나무가 심겨진 것이 바로 물이 풍성한 찰스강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지난 긴 겨울 동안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동안 거의 반년 가까이 잎이 다 떨어져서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나무가 심어진 것이 강가이기 때문에 때가 되면 다시 잎이 무성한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게 됩니다. 오늘 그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무성하게 자라거나 또는 연약하게 자라서 남들이 보기에는 참 많은 차이가 있지만 한겨울이라는 우리가 생각지 않은 어려움들, 외로움들, 답답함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다 떨어지고 옆에서 같이 놀던 친구들까지 사라져서 홀로 텅 비어있을 때 마치 죽은 것처럼 그런 외로움과 쓸쓸함이 다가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뿌리가, 그 마음의 뿌리가 하나님께 담겨 있다면 마치 찰스강에서 죽어있는 나무들 같았지만 그 뿌리가 찰스강가의 물가에 심겨져 있다면 오늘처럼 빛이 좋은 날 아마 잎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머리부터 발끝처럼 가득한 곳에서는 여러분 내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은혜와 축복의 소망의 꽃들이 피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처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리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이 축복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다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크게 두 가지로 여호와를 의리하는 사람이 받을 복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의리하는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실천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두 가지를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우선 첫 번째, 지금 메마른 나무처럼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예비한 축복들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환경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과 환경은 사랑할 존재지 의지할 존재가 아닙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오 절 육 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으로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아멘. 문자적으로 그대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고요. 우리가 상징적으로 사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게 되면 아무리 많이 갖는다 할지라도 그 풍요 속에서 그 마음속은 사막 한가운데처럼 마름이, 메마름이 가득한 겁니다. 우리가 이 동네 밤에 금요일, 토요일 날 밤에 보면 불야성을 이루는 곳들이 있습니다. 술에 취해서 타락한 속에 사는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한 번이라도 마음속 깊은 곳에 즐거움이 있으면 그들은 매일 그렇게 탐닉할 필요가 없습니다. 뭔가 부족하니까, 뭔가 답답하니까 그들은 소금물을 먹듯이 계속 먹어야 됩니다. 사람 너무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사랑할 존재입니다. 의지해서 넘어지면 쓴뿌리가 너무 강해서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잘못은 내가 했는데 엉뚱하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꼴이 돼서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셨던 말씀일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거며 그 상태가 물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뿌리가 강변에 결쳤기 때문에 가뭄이 와도 해를 입지 않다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에게는 좋을 날과 힘든 날이 항상 다가오고 있습니다. 인생의 사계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알아보려면 인생의 사계절을 함께 겪으셔야 됩니다. 좋은 날과 힘든 날, 외로운 날과 얼어붙은 날에서도 함께 있으면서 그 뿌리가 사랑으로, 관용으로, 용서로 가진 사람은 정말 좋은 친구가 될 겁니다. 강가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하나님께 심겨져 있으면 때가 되면 반드시 꽃이 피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어느 정도까지냐면요. 여러분, 젊은 사람들은 금방금방 마치 좋은 화분에 심겨진 꽃, 꽃처럼 옮겨만 놓으면 팍팍 피게 됩니다. 그러나 어떤 식물들은 비실비실하고 늙어서 정말 살까 모를까 할 때 보겠지만 참 나이 먹은 사람, 이 목자에게 도전되는 것은 시편 구십이 편 십사 절 말씀처럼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아멘. 나이가 먹어도 하나님 앞에서 결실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관절과 골수의 진액이 풍족해서 걸어다닐 수 있다는 겁니다. 문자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고, 정말 이것이 상징적으로 해서도 늙어서도 마음속에 청년들과 대화할 수 있으면서 교제하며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소망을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전 이 말씀에 늘 축복받습니다. 나이가 먹어도 청년 사역할 수 있는 것, 마음속에 진액이 풍성하니까, 하나님 안에서 소망이 가득하니까 청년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다는 마음이 너무 좋습니다. 문자적으로도 늙어서도 나이가 먹어서도 모든 관절이 부드러우면 참 좋겠습니다. 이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뿌리를 내면 잎만 무성하면 뭡니까? 열매 맺지 못하면 무화과 나무처럼, 예수님이 책망한 무화과 나무처럼 잎은 무성한데 열매만, 열매를 맺지 못하면 때로는 그것도 탐욕이요 책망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더라도 잎도 별로 없다 할지라도 마치 때가 돼서 열매를 맺는다면 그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처럼 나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크든 작든 하나님의 입을 바라보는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열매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잠언 십이 장 십이 절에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아멘. 말씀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은 노력해서 결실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쫓아갈 때 하나님의 축복으로 결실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노력합니까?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먼저 쫓아갈 때 부차적인 선물로 하나님이 성령의 열매를 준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형통하게 복을 받는다는 것은 세상적으로 많은 물질과 환경이 개선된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축복은 매우 한정된 소수의 축복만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질의 축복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이 땅에 잠시 동안 움켜졌다가 천국에 갈 땐 다 내려놓을 그런 물질의 축복이 아니라 영원히 지금부터 영원까지 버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영혼에 대한 축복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혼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심령을 준 것은 세상에 아무리 악한 것들이 해치려 해도 그것은 보호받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 절 말씀처럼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아멘. 문자적으로 이런 축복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목마르고 힘들 때, 악한 것들이 치료할 때도 그들에게 물질의 축복과 천국에서 창고가 열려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줘도 좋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더 큰 뜻은 뭐냐면 우리가 존경하는 사도 베드로나 사도 바울이나 수많은 믿음의 선진자들이 아무것도 없이 헐거붓고 메마를 때도 그들의 마음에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풍성한 성령의 능력이 차고 넘쳐서 쏟아져 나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에게 위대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연결됐으니 하나님의 축복이 폭포수처럼 내려와서 그들의 삶 속에서 은혜가 사람들에게 퍼졌던 것입니다. 이 봄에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과 합해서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가 돼서 여러분도 은혜롭게 되고 주변의 모든 사물들도 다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나부터 시작하고 여러분이 소망하는 가정에서부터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이룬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미혼이 형제 자매에게도 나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축복의 가정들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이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신 축복이 가정을 이루며 자녀들과 함상에 둘러 먹고 마시는 웃음꽃이 넘치는 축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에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여러분의 삶이 그 천국의 향기가 여러분의 가정에서 먼저 퍼져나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소망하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이 너무 많이 변해서 어디로 갈지 무엇을 바라볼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아주 오래전부터 예수님은 이 땅에 메시아를 주셔서 우리가 깜깜한 밤에도 길을 잃지 않고 쫓아갈 수 있는 생명의 빛인 메시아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아멘. 이 봄에 이 말씀이 더욱더 은혜롭게 느끼는 것은 뭐냐면 빈 화분에 꽃씨들을 심었는데 그 연약한 꽃씨들이 그 거친 땅을 뚫고 올라오면서 잎들을, 떡잎들을 보여주는 것을 유심히 관찰하게 볼 때, 아하, 그렇구나. 세상은 얼어붙은 것 같고 딱딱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축복이 이미 우리가 알기 전부터 땅 속에 그 버려진 땅에도 심겨져 있어서 하나님 때 이 새 뿌리에 새싹이 나고 그리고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을 깨닫게 하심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도 축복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제 남은 사순절 기간 동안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기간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짧은 시간, 긴 시간 또 써도 좋고요. 묵상하십시오. 우리 안에 문제가 있는 것을 바라보고 욕심을 내려놓고 오히려 그 시간에 짧아도 좋고 길어도 좋으니까 말씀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카카오톡으로도 말씀 나눠주세요. 한국에 보니까 밴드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에스엔에스 프로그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나는 좋은 주변 사람들이 있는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게 되면 꼭 데일리 브레드를 그 아침에 맞춰서 묵상하신 말씀을 보내오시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저녁에 되면 한국에서는 아침이니까 저녁에 되면 하루를 생활하면서 묵상한 또 얘기를 말씀을 보내는 권사님이 계십니다. 또 다른 분들도 말씀을 수시로 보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은혜로운 말씀들을 읽고 묵상하고 교제하게 됩니다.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율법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은 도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올바로 사용하는 말씀을 읽고 즐거워할 때 우리가 다윗처럼 그렇게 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을 왜 좋아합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칭찬 들어서 그렇습니다. 나의 욕심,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 칭찬받기는 그런 욕심이 있고 소망이 있으니까 다윗처럼 그렇게 시편 백십구 편 백칠십사 절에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였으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아멘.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면서 다윗처럼 내 마음에 합한, 합한 사람이라 칭찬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 말씀을 사모하면서 해야 될 거 하나면 잠잠히 기다리십시오. 세상은 악한 사람들이 풀처럼 더 빨리 성장하고 형통합니다.
악하기 때문에 더 빨리 형통합니다. 오히려 믿는 착한 사람들이 더 버림받고 더 천천히 성장하고 때로는 망한 것처럼 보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억울한 일을 더 많이 당할 때도 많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뿌리가 있으면 형통하다는데 말씀을 주셨는데 더 악한 것들이 풀처럼 여름에 자란 풀처럼 속히 자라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와 권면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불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악한 것들은 다 베어서 다시 봐도 흔적도 없이 사라지도록 만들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악한 것도 공의롭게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그 악한 사람들을 심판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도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오래 참으시는 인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내가 있어서 그런 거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인내를 불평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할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잠잠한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계명을 실천하십시오. 작은 목자를 사랑하는 사람 간단합니다. 주일 설교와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를 따라 실천해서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면 아마 나를 사랑하는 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 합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실천한, 사랑하는 사람이겠습니까? 예수님이 가르쳐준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우리는 사랑받는 것은 좋아합니다. 그쵸? 잘못한 것도 용서받고 잘한 것 칭찬받고 싫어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의 잘못을 덮어주시고 사랑으로 용서한 예수님을 바라보아서 우리 안에 있는 쓴풀이나 아픈 상처 이젠 다 내어 버리기를 원합니다. 좌절도 낙심도 한심도 버려서 이 밝은 빛에 다 녹아서 없어지기를 원합니다. 말과 행동이, 눈빛이 다른 사람을 존경하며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그 사람이 뛰어나든 그 지금 그 사람이 부족하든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다 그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을 판단하고 재단하겠습니까?
뛰어나다 할지라도 아픈 상처가 있을 거고, 지금 부족하다도 나중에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변해서 별처럼 빛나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에게는 축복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그런 축복보다 감당할 수 없는 천국에 예비된 축복이 있어서 지금 가는 길에 그 무거운 짐들은 툴툴 털어버리고 가볍게 소풍길 가듯이 천국을 향해 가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젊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천국이나 가는 것은 먼 먼 영원한 이후에 있을 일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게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가 하루아침에 어떤 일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천국을 예비하는 것을 바라보고 천국의 축복을 바라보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 우리가 물가에 심어진 나무같이 하나님은 많은 축복을 줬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해서 좀 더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십시오. 여러분, 식물을 키워보신 적 보시겠습니까? 요 최근에 작은 목자가 오랫동안 애지중지하다가 난 때 꽃이 쭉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꽃이 피려고 난 꽃대가 쭉 올라옵니다. 꽃대를 잘 보면 이 꽃대의 방향이 어딜 보냐면 햇빛 쪽으로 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생물학적으로 굴광성 이런 단어를 쓰겠지만 난 그것을 볼 때마다 아하, 말 못하는 저 식물도 햇빛 쪽으로 그 아름다운 꽃을 피기 위해서 그 꽃대를 올리면서 한 걸음이라도 햇빛 쪽으로 햇빛 쪽으로 나아가는데, 말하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들은 한 걸음이라도 하나님께 돌아가는가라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잘한 것만 생각하고 잘못한 것을 덮어버리려고 합니다. 그러지 말고 다 툴툴 털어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돌아갈까요? 정직한 마음 가지십시오. 잘못한 것 있으면 잘못했다 얘기하시고, 부끄러운 것이 있으면 부끄럽다 얘기하시고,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십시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십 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갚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는 말로는 나는 좋은 일 했어요 하지만 숨겨 나만이 알고 있는 비밀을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아십니다. 돌아가십시오. 어떻게 돌아갈까요? 찢어버리십시오. 그 모든 것을 다 찢어버리십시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애통하며 내가 반복적으로 실수하는 못된 습관들을 고쳐달라고 나의 교만과 나의 무지와 나의 악함을 고쳐달라고 마음을 찢고 눈물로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요엘서 이 장 십삼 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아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악한 것들이 여름에 풀처럼 자라면서도 하나님이 안 계셔서 심판한 게 아니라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물가에 심어진 나무이지만 여전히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은 때를 기다려서 돌아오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의인의 길을 따른 사람이 복을 받으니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시편 일 절, 일 편 일 절처럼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지 말고 의인들의 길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악해서 여러분을 영육간에 속이려는 많은 악한 시도들이 있습니다. 그 길에서 멀어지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의인의 길을 따라가고 악인의 길을 멀리할까요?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한 주 동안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지 못하면 나도 모르게 악인의 길을 쫓아가게 됩니다. 악한 사람이 나 악해로 써놓지 않습니다. 악한 사람도 광명의 천사처럼 빛의 모습으로 올 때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속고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말씀을 보시게 되면 가짜인지 진짜인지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일 편 이 절 삼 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우리 형통하기 위해서, 잎사귀가 마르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이 묵상한 것을 글로, 말로, 찬양으로, 손끝으로 연주해서 다른 많은 사람들을 나누게 함께 기쁨과 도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부족하고 마른 나무 같은 우리를 아버지 축복의 강가로 불러주시고 심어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뿌리를 내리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아버지 그 모든 곳에서 생명의 골수가 윤택하게 흘러서 잎이 나게 하시고 꽃이 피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더욱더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늘 형통하며 기쁨이 가득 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자기 신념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봄은 왔는데 아직도 엄동설한처럼 베베 말라있는 그 마른 심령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며 다 함께 축복의 강가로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도 축복의 강가에 뿌리를 내린 그런 생명나무처럼 우뚝우뚝 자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